아침 7시부터 산책. 이렇게 노인네가 되어가는 건가? 아침잠이 사라졌다. 망할. 신기한 건 아침 시간에는 어르신들이 많아. 다들 어르신이야. 해가 뜬다. 침을 흘린다. 데려가! 난 힘들 땐 하늘을 봐. 쟤는 꺼먹이다. 꺼먹이다, 꺼먹이. 아이 서울유. 뭔 말이야? 나는 너를 서울한다? 어? 서운하다고? 응? 라이터? 내려가자. 뭐지? 풀숲 사이로 보이는 어리. 느낌 있어. 어디서 나오신 거지? 강아지를 키우면서 산책할 때 사람들의 로망은 같이 오손도손 걷는지를 알겠지만 현실은 5걸음 이상 걸을 수 없음. 나도 타고 싶어, 오리. 너도 타고 싶지, 오리. 뭘 계속 주워가신다. 나 몰래 보물찾기를 하시나? 또 어디로 간다. 한강에 알 수 없는 약초가 자라나? 정답! 찰떡아이스. 오, 뭔가 되게 장엄하다. 저 사이가. 오.
아침에 스케줄 가면서 지하철 타고 이 한강을 내다보면서 와, 이 아침에 저희 한강에 있는 사람들은 도대체 뭐 하는 사람들이지 했는데 그게 바로 나네. 와우, 참새스. 아이.